안녕하십니까. 상주외삼촌 동네 한바퀴. 오늘은 상주시니어클럽에서 금년도 새롭게 도입한 지역사회 안전을 위해 범죄예방활동을 하고 있는 우리동네지킴이 활동이 본연의 범죄 예방활동 이외에도 노약자 보호 등을 시행함으로써 주민들로부터 크게 호평을 받고 있는 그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우리동네지킴이 중요 임무는 지역사회 안전 확보를 위한 범죄 예방활동입니다. 상주시니어클럽에서는 지난 24년 2월 1일 우리동네지킴이 발대식을 한 이후 상주 시내 전역에 걸쳐 간선도로변 골목길, 주택가 등을 순회하면서 다양한 범죄 예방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하고 있는 가운데 상주시 복룡동 거주 성모 90세 할머니께서 인근에 약국이 없어 감기약 처방을 받기 위하여 헤매고 있던 중 주변에 우리동네지킴이가 활동 중인 그 현장을 목격한 할머니께서 자신이 허리가 많이 아파 움직일 수 없으니 부근 약국에서 판핀 등 감기약 구입 도움을 요청해오고 있어 근무 중이던 지킴이 한 사람은 그 할머니를 보호하고 다른 근무자는 약을 구매하여 할머니에게 전달을 하자 이어서 그 할머니께서 거듭 감사를 표하면서 사례를 표하고자 하여 근무자가 사양하는 등 아름다운 그 현장을 목격한 이웃 주민들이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고맙다고 인사만 하면 돼요, 인사만. 아니, 고맙다고 인사만 하면 돼요.
이렇듯 상주시니어클럽에서 새롭게 마련한 프로그램인 우리동네지킴이 활동이 초입부터 범죄 예방활동은 물론이고 노약자를 비롯한 사회 취약계층 등에 대한 다양한 봉사활동 전개 등이 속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 우리동네지킴이 활동이 지역사회 안전 확보를 위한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자리매김하면서 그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계속 이어지고 사회 각계각층으로부터의 찬사 또한 이어지리라 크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하십시오. 우리 이것도 우리 하나 일이니까. <laughs>
아이고, 미안해라.
예.
아이고, 참말로 미안해요.
괜찮습니다. 예. 예.
아이고, 고마워요.
예.
꼭 일하십시오. 아이고, 미안해.
또한 이러한 활동을 하고 있는 우리동네지킴이 시니어분들은 자기 만족과 성취감 향상은 물론이고 지역사회의 공익증진을 위해 참여한다는 큰 자부심을 함께 누릴 수가 있어 향후 우리동네지킴이 활동이 더더욱 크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